어, 맞춰.
오케이 오케이 nice
지금! 어, 나이스!
nice. 또 맞췄어요?
오. 회전하는 거 봐.
또 맞춰. 안돼 안돼.
오, 호흡 걸렸다.
우와 따. 야, 짱 무서워. 오 오호 오호.
우와. 와, 날개짓 하는 거 봐. 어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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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야! 오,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오케이.
엔더 드래곤 너의 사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엔더 드래곤 사망시켜보죠.
좋아.
가봐 가봐.
점점 깊숙이 가는 건가 이게?
와.
삼십, 삼십 레벨 언제 찍냐? 근데 야 언제, 근데 거기 언제 돌아가냐?
그러게?
그냥 하자. 이십 몇 레벨이라도.
어, 여기 어디야?
그래.
어, 뭐야? 어, 어두워.
아, 여기 내려가는 게 있다. 계속 내려가?
어디 어디?
야, 여기,
어, 그러네요. 내려가는 길이 또 있네요. 여기가 끝인가?
여기 또 있어.
어, 여기 또 있네? 여기 계속 내려가. 어.
여기 또 있어.
대박.
야, 이러다가 지구 끝까지 내려가겠어.
<laughs> 멘탈, 멘탈 찍고.
여기, 여기 또 있어.
여기도 있다. 내려가 내려가 계속 내려가봐.
<laughs> 여기도 있어.
뭐 하는 데야?
계속 내려, 계속.
계속 내려갈게요.
뭐가 있겠지? 몬스터들이
뭔가
뭔가 있겠죠.
있겠지.
있겠지.
어, 설마 낚시겠어요? 어. 근데 안 내려가 보면 섭섭하잖아요. 어. 여기 막 좋은 템 있을 수도 있는데 hidden 엔피씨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맞, 맞아.
아 근데 다이아, 아 근데 다이아가 없어.
아, 맞아. 기반하는 게.
아, 맞다.
아, 다이아가 없네요.
어, 몬스터 소리.
내려가. 내려가요.
오,
잡아 잡아. 자, 쭉쭉 내려갈게요. 어, 있자.
몬스터다.
여기도 있다.
아.
어디까지, 어디까지 있는 거야?
뭐야, 어디까지 가?
몰라. 이렇게 깊었나?
그랬나?
뭐야.
어, 끝이 없네요. 여기도 있다.
끝에 갔는데 낚시.
아이 설마.
죽는다, 진짜.
아, 귀찮아. 이렇게 내려갈래.
아, 나도.
아이 그렇게 가지 마.
<laughs>
어? 편법 쓰지 말라고 다가.
와!
어, 어, 어. 어, 큰일 날 뻔했어.
야!
어, 큰일 날 뻔했어.
나 봤어!
나도, 일로.
야! 야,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 야, 대박! 여기 엔더, 엔더 포탈, 엔더 포탈.
대박.
야, 엔더 포탈 있어. 야, 야, 잠깐만.
열려있네?
야, 떨어질 것 같아. 야, 막아봐. 막아봐. 어, 어떻게 막아?
어.
이렇게.
어, 막아, 막아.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일로 와.
들어,
여기 맞아?
응, 맞아.
들어가면 드래곤이랑
어.
들어가면 있...
싸, 드래곤이랑 싸우는 거야.
아, 진짜?
어.
잠깐만, 우리 준비가 안 됐잖아.
어.
그니까 그거 하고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야, 여기 안 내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와, 여기 있네? 대박.
이거 언제 올라가 또?
인챈트 하고 와. 죽으면 되잖아, 오빠 잤잖아.
나 거기서 앉았어.
아, 그래?
어, 나 그러면 내가 죽을게.
야, 일단 좀 준비하자. 엔더 드래곤만 잡으면 되잖아.
한 명이.
오케이. 저희가 지금 일단 뭐 장비는 다 있는데 어, 내구 보호 이건 뭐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방 깨지진 않을 것 같고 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부싯돌. 부싯돌이 있어야 돼.
부싯돌은 왜?
활, 화살.
아, 화살?
나 화살 일곱 개밖에 없어.
어, 스물두 개.
나, 나, 나 내가 줄게. 일단은 저 한 개만 빼고 다 줄게요. 여기, 여기. 오, 나 화살 되게 많아. 한 세트 넘게 있어. 여기, 여기 다 가져가.
오. 갈까, 그냥?
오빠 이거, 이거 먹어.
다 나눠. 야, 그냥 가볼까? 잡을 수 있어, 근데?
갈까?
하, 제가 엔더 드래곤을 한 번도 안 잡았어요, 마크에서.
나도 한 번도 안 잡아봐.
아, 그래?
어.
내가 보호사 다 맞추고, 어?
오, 이거 되게 신기해. 어, 뭐야, 아! 어, 나 모르고 들어가.
들어갔어?
나 구경하다가.
구경만 해도 간다고, 여기는.
아, 그래?
어?
아, 어떡해. 야, 여기 뭐야, 어떻게 가?
나가,
죽으면 되지. 킬 치면 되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어떻게 가냐고. 그냥 들어와봐. 가보, 그냥 가자.
나가자.
거기서, 거기서는 광캐야 돼.
어, 뭐야?
공격 가자고?
어.
어, 가자.
오케이.
오, 뭐야? 야, 소리 들려.
어디로 가야 돼, 오빠?
<clears throat> 몰라, 몰라.
일단 아무데나 파봐. 응. 뭔가 있겠지.
아무데나 파볼게요. 와, 쩐다.
뭔가 있겠지. 오, 소리나.
짱 신기해. 오, 소리 들려.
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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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오, 오. 나,
<clears throat> 무서워,
그래.
나, 나 안 갈래.
무서워. 자, 일단은 조금 스릴 있게 가죠.
됐다. 됐다. 위에 올라와.
어디, 어디?
있어? 어디야?
어디로 갔어?
오빠 어디야?
그냥 위로, 위, 계속 위로 파. 계단으로.
계속 위로 파라고? 오케이. 나 따라와. 내가 팔게.
오케이.
나만, 나만 따라와.
어.
어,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미안해요. 엔더맨.
어, 여기 저기 있다. 엔더 드래곤 표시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길이다.
오, 오, 오.
일로 와봐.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어딨어, 드래곤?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날라다녀.
<gasps> 어,
드래곤 어딨어?
야, 이거 어떻게, 근데 어, 어, 어떻게 잡아?
짱 무서워.
어떻게 잡아?
저거 일단
활 쏴줘야.
어.
여기 탑 위에 막 뭐 있잖아.
어. 어.
저거 깨야 되잖아.
저거 다 활로 부셔야 돼.
어디를?
어?
뭐를?
활 아니면 직접 올라가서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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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셔야 돼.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내가 잡을게. 야, 이거 죽으면은 다시 거기로 가지. 스폰으로.
어,
아니야, 근데 나 자가지고 나는 거기 집으로 돼.
큰일 났네. 아, 그래? 근데 티, 티피는 돼? 여기로 티피 안 되지, 여기도. 다른 세상이라.
안 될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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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될 거야. 어, 뭐야?
그 절대 죽으면 안 되겠네?
어,
야, 저거 좀 빨리, 저거, 저거 화살, 활로, 활로 쏘는 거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탑, 탑 위에 뭐
어, 어.
근데 저기까지
있잖아.
오케이.
쌓고 올라가서 해도 돼?
쌓고 올라서 부셔도 돼, 그냥.
오, 부셨다, 부셨다. 나이스. 야, 드래곤!
저기 또,
아, 아, 어, 드래곤 나
조심해요.
헛,
때려.
이게 먹을 거 허기 잘 봐. 좀비 고기라도 꾸준하게 먹어.
헛, 헛.
저거 다 부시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도 있다.
또 어디, 저, 저기,
어디 남았어?
엔더맨 눈, 야, 엔더맨 근데 공격 안 한다.
저 이어져 있어.
공격하는데?
그래?
쳐다보면 공격해.
나만 때려.
안 쳐다보기만 하면 되잖아. 여기? 이거 부셔요?
응.
아, 오케이, 부셨어.
오케이.
야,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어, 완전 많아.
원래 이렇게 많아?
여, 여기 유난히 많아.
오케이. 야, 여기 유난히 많은 거야?
<laughs>
나이스. 다 부수고 있어요.
아, 나. 맞아라. 오케이, 부셨다.
아, 저거.
야, 저거, 저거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부시냐?
쌓고 올라갈게.
안 들어.
이렇게 잘, 잘, 각도를 잘 맞춰볼까요? 오, 부셨다, 부셨다! 부셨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 옆에도 하나 더 있어.
어디, 어디? 어, 여기도 있구나.
그 옆에도.
자, 야, 꼬리에 연결이 되네.
어, 맞아, 맞아.
어. 여기 쏴요?
아, 아.
예, 쏩니다. 아. 안 맞네?
더럽게 안 맞는다.
아, 진짜. 조금 더 위로 쏴볼까요?
허이짜!
야, 이게 안 보이니까 쌓고 올라갈까?
내가 쌓고 올라갈게, 거기. 아, 어, 어, 나 엔더맨이 죽여!
안 돼, 안 돼. 제가 좀 쌓고 올라가서 해볼게요.
아!
이거 많으니까. 자, 제가 갑니다. 아, 낙사하면 안 되는데, 근데 맞아서.
눈 깔아, 눈 깔아야 돼.
여기 물 뿌려지냐?
아파요.
물 뿌려져?
물?
물 뿌려지지 않나?
뿌려줘, 뿌려줘.
그러니까 내가 올라간 게 낫겠지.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갈게. 다 왔어, 다 왔어.
왔어? 밑에 물, 물 깔아줄게, 밑에.
부셨어, 부셨어. 오케이.
블럭 있는 사람.
나
한 세트만.
저기도.
한 세트 줄게.
저 깨진 건가? 어, 여기 물 뿌려줬어요?
이거 봐.
나이스. 저기, 저, 저, 저쪽에, 저쪽에 있어.
됐어? 오케이, 가자.
오호.
갑니다. 엔더 드래곤 잡아보죠. 야, 이것도 이거 스카이 월드 하면서 엔더 드래곤을 처음으로 잡아보네요. 마크에서.
긴장, 긴장감 쩔어.
어, 있자. 어딨어? 어, 어, 여기 올라갔네? 여기도 있나, 아직? 이쪽으로.
어, 부셨다! 부셨어.
어, 부셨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야, 뭐야? 어, 맞았어. 나 드래곤. 어, 뭐야? 안 돼! 안 돼, 살려줘!
피해, 피해, 피해.
안 돼. 야, 드래곤이 날라가지고 나 쳤어.
오빠, 오빠, 뛰어내려.
날개로. 어그로 끌린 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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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야, 어그로 끌린.
어디, 어디?
저기, 하나, 하나 남았다.
저기, 저기도 하나.
저기 높은 거, 높은 거?
어, 드래곤하고 연결되는 거 봐야 돼.
오케이. 여기 제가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 엔더맨들 무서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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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신궁!
여기, 저도 한번 그냥 쏴보죠.
시, 신궁!
맞출 수도 있죠.
절대 안 된다.
어, 깜짝이야. 어, 엔더맨.
<laughs>
신궁!
신궁!
신궁! 좀 낮춰서 신궁!
신궁!
좀, 조금 위로 신궁!
아, 나 쏘지 마라.
오빠 빨리, 오빠 빨리 와.
어휴, 야, 엔더맨 자꾸 왜 내, 나, 나 눈 마주치냐?
오케이. 어.
부셨어!
어.
어? 야, 뭐하냐? <laughs> 아니, 물을 뿌려주면 떨어져야지.
어, 폭탄 <laughs> 터지는 거 반동 때문에.
아, 나 진짜. 아, 네가 떨어진 게 아니라?
어. <laughs>
어, 이제, 이제 쏘면 되나? 엔더 드래곤 다 부셨나?
그럴 거야.
엔더 드래곤 이제 쏴볼게요. 오케이, 활, 화살 맞춥니다.
으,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나 못 가.
별거 없네요, 엔더 드래곤.
저 위에다가 좀 기지를 쌓고 하는 게 나을까?
오케이.
오, 오케이, 맞았어.
오, 야, 야, 맞추는 거 타격감 쩐다, 야. 야, 마크에 이런 타격감이 있다니.
그니까. 화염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어, 맞죠?
오케이.
지금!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또 맞췄어요?
오, 회전하는 거 봐.
또 맞춰. 안 돼, 안 돼!
오, 어그로 끌렸다.
우와, 따! 야, 짱 무서워. 오, 오호, 오호!
우와, 와, 날개짓 하는 거 봐.
<laughs>
잡아, 잡아봐.
일단 제가 무한활이니까 활 열심히 쏠게요. 아, 안 맞네. 와라 와라 와라. 그러지 그러지 와라.
오케이.
계속 와.
오케이, 나이스.
그냥 나한테 와. 한 대 맞으면 도망가네. 뭐 엔더 드래곤이 저래요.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두 대. 또 온다. 오케이.
오케이.
잘 맞추고 있어요. 야, 이제 피 안 차는 것 같아.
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대.
계속 맞춰.
오케이, 세 대.
계속 맞추고 있어. 아, 이게 활에 힘만 붙어 있어도 많이 달 텐데. 오케이, 온다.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한 대 더 맞췄어요.
길을 잃었어. 큰일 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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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칼로 쳐. 야, 칼로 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어, 그냥 활로 치면 도망가니까 그냥 엔더드래곤 오면 맞을까 하고 칼로 치는 거야.
어. 왜 금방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우리.
어, 빨리 와.
가고
빨리
어.
있어.
빨리 오라고. 열받는다고.
예, 예.
<laughs> 아.
어, 나 혼자 지금 생고생하고 있는데. 아, 진짜 도, 도움이 안 돼요.
간다.
간다.
와, 낙, 낙 때문, 낙 때문에 죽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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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 다 왔다.
마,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빨리 와.
어.
오케이.
칼 칼 칼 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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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들어왔어.
나이스. 야, 나 지, 진짜 많이 깎아놨어.
<laughs> 태경이 오빠 간발의 차로 나 들어왔어. 오, 많이 했다.
아, 나 혼자 이거 생고생했다고 바보들아.
뭔 소리야? 같이 한 거지.
뭐라고? 몇 대 치지도 않아놓고.
아.
어, 있자.
오, 저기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오면은 활 쏘지 말고 칼로 쳐 그냥.
오케이.
그게 되게 많이 달아.
어.
야, 오케이, 한 대 쳤어.
땄다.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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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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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나이스.
얼마 안 남았어요. 삼분의 일 도 안 남은 것 같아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칼로 쳐, 칼로 쳐.
오케이, 칼로 쳐요. 칼로 쳐, 칼 쳐, 칼 쳐, 칼 쳐.
오케이, 칼로 쳐, 칼로 쳐, 칼로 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활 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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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케이, 많이 때렸다, 많이 때렸다.
지금 활 떴어, 활 떴어.
이제 이제 활로 한 방 더, 활로 한 방 더. 아, 아깝다. 오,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또 온다. 아오,
온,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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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칼로 쳐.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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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칼로 쳐, 칼로 쳐, 칼로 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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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쳤어요 쳤어요.
오케이.
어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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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야, 오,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오케이.
엔더 드래곤, 너의 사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엔더 드래곤 사망시켜보죠.
좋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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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다. 나이스. 막타 쳤다. 막타 쳤다.
아, 오케이.
막타 쳤다. 아닌가?
한 방 남았다.
이제 마지막.
한 방 남았어? 한 방 남았어. 한 방 남았어. 진짜 막, 막타.
멋있게, 멋있게 활로, 활로 맞춰봐.
야, 막타!
아니야. 막타는 칼이지.
막타!
칼로 죽이자.
야, 진짜 실금 남았다. 실금. 실금, 실금!
칼로 죽이자, 칼로.
실금, 실금! 죽인다.
히히.
내가 죽인다. 안 돼! 야, 엔더맨 이럴 때가 아니, 안 돼!
막타는 내 거야.
야, 얘 좀 잡아줘.
막타는, 막타는
잡아줘요!
잡았어.
먹을 거, 먹을 게 없어. 안 돼! 막타 내가 칠 거야! 한 번만!
막타 내가 칠 거야.
내가 칠래, 내가 칠래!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나 때리고 싶지, 드래곤아.
안 돼! 안 돼, 내가 칠 거야!
막타는 내 거야. 온다.
막타다!
아, 아.
맞췄다!
아, 안 돼.
맞췄다!
경험치, 경험치.
와, 대박이다! 야, 이거 봐!
와, 대박.
우와! 야, 원래 저렇게 뼈가루 남아서 죽어?
우와, 쩔어. 경험치, 경험치.
우와!
경험치다, 경험치다.
우와, 쩐다!
와, 돌아가는 분 생겼어.
와, 대박!
<gasps> 경험치 오십이야.
우와!
나도 오십.
레벨이 오십이라고?
어.
어, 레벨 오십.
난 삼십일인데. 어, 어떻게 많이 먹...
저거 알. 알 보이지?
어, 여기 돌아가는데요?
어, 대박 이쁘다.
알이 어디 있는데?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봐봐.
아, 어, 어,
치면 날아간다고 어디로. 왜 그거 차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여기 봐봐.
어, 알 찾았다.
어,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이러면 어 아이템 아이템은 어떻게 시켰지? 자갈 있어? 모래나?
자갈?
아니?
없, 나 있나?
모래나 자갈 있으면 이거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
아, 진짜? 어떻게? 흙은 있는데?
어, 흙, 어 좋아.
흙도 돼?
아, 흙은 안 돼. 떨어지는 거 떨어지.
떨어지는 것만? 오, 그래? 이거 아이템 하면 뭐 하는데?
그냥 들고 들고 다녀서
이거
아, 어.
설치할 수 있어.
캘 순 없어?
어, 캐면 이렇게 튀어나가.
어, 아, 그렇구나.
아.
오, 신기하다. 나 모래나 자갈은 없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 궁금하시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저도, 저도 몰랐고요.
혹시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자, 자갈 하나 꺼내봐. 그냥 게임 모드로. 자갈 이것만.
아니, 횃불 박으면 안 돼, 밑에?
횃불?
어, 해볼까? 해봐 한번.
아, 그러네.
해, 해볼게.
아, 그러네. 제, 제가, 제가 해볼게요.
천재인데?
해봐, 해봐.
어.
어,
어.
다시, 다시.
아니야.
어,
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되네, 되네.
알이다.
아, 이거 자갈 캐듯이 하면 되네.
아, 나 천재. 어, 나 천재였어.
어딨어, 어딨어? 나 줘봐. 내가 먹었어?
먹었잖아, 저기.
그쪽이 먹었어.
어,
어? 아, 여기 있구나, 드래곤알.
먹었잖아.
자.
<laughs>
오, 대박. 야, 드래곤알.
어, 쩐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와,
어, 이렇게 아이템 할 수 있다니요. 대박이네요. 어, 몰랐어요. 어, 아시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저처럼 모르셨던 분들은 어, 신기방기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Good.
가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제 미션을 다 깼어요. 엔더 드래곤을 잡으세요도 깼습니다. 아, 이제 모든 섬을 탐험하세요라는 미션이 있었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자잘한 섬들을 다 돌아다니기에는 뭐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 큰 섬 하나 있죠? 거기만 한번 쭉 둘러보고 이제 대망의 스카이월드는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가지요.
가자.
가자.
어, 이렇게 하면 돌아가지나?
응.
뭐야?
유.
와, 멋있어.
끝이야, 엔딩.
이거 뭐야? 아, 이거 엔딩이야?
어.
아, 이게 엔딩이야?
이거 근데 이거 엔딩 봐야 돼. 어,
어.
어.
무조건
이거 무조건 봐야 돼?
아니다. 이에스씨 눌러.
아, 그래? 근데 나 엔딩, 에, 아, 여러분 엔딩 처음 보는데 한번 볼까요?
에. 그쪽은 보세요.
막 좋은 글귀들이 있다고.
좀 이렇게 좀 조, 좋은 노래로 낭만적인 걸로 갈까?
조용히 하고 있어요.
딱 이게 엔딩, 엔딩에 나온 노래 같지 않습니까? 한번 볼까요? 음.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오, 내 이름 나와!
근데 그거 좀 오래 걸려.
어. 아, 그래?
어,
어. I see the player you mean? 도티? 예, 안녕.
진짜 오래 걸려.
안녕하세요. 오.
이십 분 봤나, 이십 분?
파이어 레벨에 도달했다고? 이거 다 보려면 이십 분이 걸린다니까? 대충 요런 거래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엔더 드래곤 <laughs> 잡으시고 직접 한번 이십 분 동안 봐보세요. 그럼 저희는 시간 관계상 이에스씨를 누르도록 하죠. 자, 아무튼 이런 편지 형식의 엔딩이 나오네요.
음흠.
자, 이제 가자.
얼로.
이제 또 길을 연결할 때야.
이 블럭 있는 거 다 주고
어.
블럭 좀 구해올까?
어, 블럭 좀 구해.
알았어. 자, 여기 블럭 네더에 요런 거, 요런 거 쓰레기 다 던져줘요. 잠들 먹으라고. 아, 아니야.
마, 말을 그렇게 하나?
<laughs> 여기서 나무를 좀 캐죠.
<laughs>
나무가 좀 마, 주변에 많이 있네요. 야, 근데 이거 좀 바뀐 것 같아. 나 뭐 하나 아, 바뀐 점을 찾아냈어.
뭐?
여기 있잖아. 원래 나무가 맨 위에 캘 때도 똑같잖아. 근데 일 점 팔 버전이라 그런지 맨 위는 가로로 놓여있다?
어.
나무가?
그래? 무조건?
무슨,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무조건?
어. 어, 근데 다시 해볼게요. 진짜 그런 거 같죠, 여러분? 봐봐요. 여기 나 원래, 원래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끝에, 끝에 부분만 가로로 돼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끝이라는 걸 표시해 주는 건가 봐.
끝이라는 걸 표시하고 싶- 그런가 보다.
음.
괜찮네.
어이자. 이, 죽어라.
어, 되게 멀리 왔다, 나.
그래, 열심히 열심히 꾸준히.
아, 왜 이런 노가다 나만 하는,
어? 알겠어? 또 막 딴짓하지 말고. 어?
맞아.
노가다 나만 하는 거.
내가 지금 감시 안 하고 있다고 막 하다가 웹툰 보지 말고, 알았어?
<clears throat>
히히.
어, 있자.
아, 왜 노가다 나만 하냐고.
아, 우리도 지금 노가다 하고 있다고.
맞아.
아, 그럼 내가 그거 할게.
아니야.
<laughs> 난 밑에, 밑에만 보여, 난.
<laughs> 차라리, 차라리 이게 재밌어요. 어? 어, 차라리 나무를 캐는 게 낫지. 몬스터도 잡으면서. 어, 상자도 있다.
상자?
어?
오.
아까 발견했던 건가? 오! 다이아 부츠! 어, 나이스.
오.
오, 그 다이, 한 세트가 있었나 보다, 다이아 세트가.
그런가 보다.
어, 나 다이아 칼 먹었었어.
아, 뭐 말을 안 해?
아, 진짜?
그죠? <laughs> 끼고 있는 게 더 좋으니까.
어, 야비해.
그러니까 왜 말을 안 해? 진짜 못됐다.
진짜 말을 안 해, 사람을.
아, 이거 부츠 다 깨져갔는데 잘 됐네요.
뭐라고?
어, 어, 호호. 지역물 이거 그때 우리가 본 허브의 집결지가 이건가 보다.
허브의 집결지?
어, 여기 엄청 큰 구이 있는데?
그, 고, 고. 아, 그거?
오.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여기.
어디, 구 어딨어? 아, 이거, 이거? 아, 이거구나. 우와, 이거 구 봐봐.
쩔지.
베드락구야, 베드락구. 우와. 어, 이거 뭐 행성 같다요.
어,
잠깐만, 오빠.
스카이월드의 마스코트인가요?
그 가다가 꺾어야 돼.
짱, 짱 동글동글하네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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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완벽하게 동그란 것들 보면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그러지 않나요?
가다가 일로 꺾어야 돼. 왜 자기 얼굴 동글동글해서?
아니, 좀 약간 그런 게 있지. 완벽한, 어? 원 모양을 보면 약간 마음에 좀 이렇게 편안해지고 그런 거 모르나?
됐어, 꺾어. 반블럭 뭐 하나. 끝인데.
어? 모자랄 수도 있잖아.
에이.
사람이, 사람이 저렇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저렇게 이게 사람이 해프게 써대면, 어, 이겼다, 또 이겼다.
푹,
푹.
푹!
푹.
자, 제가 가죠. 제가 솔선수범해서 길 연결하도록 하죠. 화이자. 오, 이거 뒤에 구 보이니까 멋있네. 배경이 괜찮네.